안녕하세요. 행운을주는JS입니다. 오늘 코스피, 코스닥 시장이 다 이제 금요일이다 보니까 금요일에 장이 좀 빠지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지금 코스피나 코스닥 같은 경우는 1%대 많이는 그래도 안 빠졌고 좀 지켜주고는 있습니다. 제가 말씀드린 2030에서 2025 포인트 한 여기죠. 한 여기 정도 2030 정도만 무너지지만 않는다면 횡보를 하다가 여기서 이렇게 횡보를 하다가 이제 올라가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지고요. 그래서 여기서 이제 박스권이 형성이 되면서 횡보하는 흐름이 나오는 게 가장 좋은 시나리오고요. 근데 빠질 수 있다는 것도 염두는 하고 계셔야 됩니다. 왜냐면 지금 뭐 시장 악재가 언제 터질지 모르고 그런 부분도 있고, 지금 기간이 한 13일 동안 계속 사다가 연기금이 매도로다가 좀 빠져나갔습니다. 그런 부분도 있고, 뭐 연기금은 8월에도 한 뭐 7%인가 뭐 수익을 났다고 뭐 그런 뉴스도 나오고 하던데, 어쨌든 간에 그리고 지금 개인 신용이 지금 8조, 거의 8조에 가깝습니다. 8조 정도 되고 신용잔고가 점점 이제 올라가고 있고, 이게 올라가면 또 공매도 세력한테 또 먹잇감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되고요. 그리고 환율도 지금 보시면 환율이랑 주가랑도 환율이 떨어지면 주가는 올라가고 환율이 올라가면 주가는 떨어집니다. 그래서 환율 같은 것도 잘 체크하시면 되고, 여기 보면 1134원이는데 포인트는 한 2200포인트까지 갔죠. 그래서 이런 환율 같은 것도 잘 체크하셔서 주식 투자하는데 특히 단타 치시는 분들은 이 환율 같은 거 필히 체크하셔야 되고요. 그래서 이 환율이 좀 올라가면 종목이라든지 지수가 좀 빠진다고 그렇게 가는 부분이 좀 많으니까 그런 것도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코스피 같은 경우는 지금 개인이 좀 여기가 이제 파란색이 개인이 사는 거고, 빨간색이 개인이 이제 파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좀 개인으로 했을 때 개인은 계속 지금 사고 있고, 그래서 아직 개인이 좀 계속 사고 있기 때문에 장이 좀 올라가기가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외국인 같은 경우는 지금 좀 또 팔고 있고, 기관은 좀 사다가 다시 여기까지 쭉 샀죠. 사다가 여기서는 계속 팔다가 이제 기관이 이제 사니까 주가가 좀 올라갔습니다. 올라가다가 다시 기관이 여기서 이제 파니까 주가가 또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수급 같은 거하고 그 다음에 신용잔고 또는 환율 같은 거 이렇게 확인을 해서 주식 투자하셨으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좀 합니다. 그래서 차트를 좀 추가로 해서 이렇게 간단하게 좀 만들었고요. 코스닥도 그렇게 많이 빠지진 않았습니다. 그래도 지금 한 0.24포인트 좀 빠졌는데, 코스닥도 제가 말씀드린 618포인트를 이탈을 안 하면 여기죠. 대충 한 여기 618포인트 대충 여기죠. 여기를 이제 이탈을 안 하면 얘도 이제 여기서 박스권이 형성될 가능성이 높고요. 650을 강하게 좀 돌파를 해줘야 되는데 그런 것도 아니고, 보시면 코스닥은 개인이 좀 수급이, 개인 위주 수급이 많습니다. 그리고 기관이 좀 사다가 좀 거의 개인이 사는 시기고, 외국인은 계속 이제 팔고 있습니다. 그래서 코스닥은 올라가기에는 조금 좀 아직 기다려야 될 것 같고, 일단 시장에서 좋은 뭐 뉴스라든지 또는 호재 뭐 그런 게 나와야 되는데, 또 이제 북미 정상회담 한다고 했다가 다시 또 트럼프 대통령 뭐 탄핵 뭐 이런 것 때문에 힘들지 않겠나 그런 것도 있고, 또 미중 무역전쟁 또 협상 뭐 잘 된다고 뭐 그런 얘기가 나오다가 다시 또 이제 탄핵 때문에 또 안 좋은 얘기가 좀 나오고 있으니까 시장을 좀 조정을 좀 받고 있습니다. 그래서 기업이 좋으면 좀 버티시면서 예수금 있으시면 좀 눌릴 때 더 그 기업을 좀 더 분할로다가 더 사면 더 좋은 기회가 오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요. 거의 바닥권이라고 좀 봐도 거의 지금 자리는 거의 이제 바닥, 단기 바닥은 찍었다고 보고 이제 조정을 받으면서 이제 한 방에 올라가지 않습니다. 그래서 주가가 이제 올라갈 때 올라가고 또 빠질 땐 빠지고 하니까 또 그런 거 참고하셔서 주식 투자하시면 좋겠고요. 그리고 오늘 상승 종목보다 이제 하락 종목을 한번 보겠습니다. 하락 종목은 뭐 S모 뭐 이런 건데 한번 볼까요? S모 보면 이거 차트만 봐도, 재무 차트만 봐도 다 파랑이죠. 파랑이면 뭐 여기 이거 이게 아니지. 여기 있구나. 재무 비율 한번 볼까요? 재무 비율도 뭐 나오지만은 여기를 보면 있겠다. 지금 다 보면 다 적자입니다. 빨개 다 영업이익, 당기순이익, 지배순이익 다 빨가고요. 시가총액을 한번 보면 4,818억인데 돈을 한 푼도 못 벌고 있습니다. 지금 계속 안 좋고 이러다 보니까 주가는 모르겠어요. 거의 이렇게 보면 여기도 거의 매집 구간인데 이렇게 매집을 하고서 보통 좋은 종목 같으면 이거는 매집하고 구입하기가 이렇게 나올 수가 있지만은 그래도 종목이 좋다고 하면 좀 들어갈 수도 있을 부분인데 개인이 샀겠죠 뭐. 그치, 개인이 샀죠. 그래서 뭐 테마를 한다고 해도 기업을 보고서 조금 제목 받쳐주는 그런 기업을 해야 되는데 그냥 돈도 못 버는 그런 기업을 하게 되면 물리면 답이 없어요. 여기 보면 AD머티, DA테크놀로지 얘도 마찬가지. 뉴프라이드는 얘는 완전히 뭐 작전주죠. 얘는 엄청난 작전주예요. 월봉상으로 하면 여기까지 했던 애가 2만원까지 갔다가 다시 또 빠졌다가 뉴프라이드는 하면 안 되는 주식이에요. 보시면 그래서 증권사 방송에서 뉴프라이드 같은 거 추천하는 사람 보면 저는 이해를 못 하겠어요. 뉴프라이드를 왜 추천하는지 모르겠어요. 뭐 아무리 급등주라고 하지만 추천할 게 있고 안 할 게 있는 건데, 그래서 진짜 너무 안 좋은 뉴프라이드 이거 이런 거 왜 추천하는지 모르겠어요. 진짜 아무리 그냥 뭐 추천을 한다고 해도 이런 거 왜 추천하는지 모르겠어요. 진짜 너무 돈도 못 버는데.
1000억인데 여기도 다 마이너스죠, 마이너스. 상폐 안 되는 게 신기할 정도입니다. 그리고 요거는 조금 그래도 슈퍼 스피링 잘 모르는 종목입니다. 현성바이스 메탈 다 보시면 얘는 그나마 조금 나았고, 얘는 뭐 그렇게 많이 안 빠졌죠. 빠지긴 빠졌지만 뭐 위에서 빠진 거 보면 다 이거 봐요. 한프, 뭐 니캠, 니드, 뭐 다 거죠. 네이블은 그래도 뭐 이것도 그렇게 좋진 않죠. 뭐 네이블도 보면은 이렇게 이거는요. 얘도 뭐 1억 밖에 안 되니까 시총 얼마야 이거? 시총 400억, 400억인데 1억이네. 이것도 뭐 그렇게 좋진 않죠. 그래서 이런 종목을 하시다 보면 버티기가 힘드니까 하실 때 좀 기업 튼튼한 종목 하셨으면 네, 좋겠습니다. 관리 종목도 보면 얘도 안 좋고, 이거 시가총액도 이게 몇 조인가 그런데 돈 버는 게 거의 없고, 이러다 보니까 주가는 시장이 안 좋으면 돈 못 버는 회사는 거의 곤두박질 칩니다. 그래서 그런 거 좀 참고하셨으면 좋을 것 같고, 또 시장은 어쨌든 간에 열리고 또 올라갈 종목 올라가고 또 안 오를 종목은 안 오르고 뭐 그런 부분이니까 너무 멘탈에 흔들리지 마시고요. 주식 투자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시장이 빠졌는데도 제이엔케이히터는 차트가 제가 이쁘다고 말씀을 드렸고, 이 기업이 영업이익이 목표로 1000억을 CEO가 나와서 얘기를 했는데, 목표가 지금 얘도 그렇게 뭐 재무가 돈을 그렇게 많이 버는 것도 아니에요. 근데 차트가 이뻐갖고, 그리고 이 기업이 어떤 기업인지 정확하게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 때문에 한번 언급을 드렸었는데, 일단 이 종목을 매수하시면 한 14%, 15% 아마 수익 중일 겁니다. 그래서 이 종목은 차트가 좀 이뻐서 말씀 한번 드렸던 거고, 그리고 이 종목도 한번 말씀드렸죠. 현지포크리죠. 이거 외국인 계속 사네. 외국인이. 기관은 오늘 빠졌는데 외국인이 또 샀네요. 제가 말씀드린 게 여기 보시면 여기서 여기를 이제 돌파를 해주면 밀리지만 않으면 여기까지는 간다고 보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뭐 기업 나쁜 기업 아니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에스에이엠티는 지수가 빠지니까 또 빠지네요. 이것도 2,000원까지 좀 지켜줬으면 좋겠는데 지수에 따라서 더 빠질 수도 있으니까 일단은 이건 한번 슈팅 한번 나올 걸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. 그렇지만 묻지마매 하지 마시고 이 종목이 뭐 하는 기업인지 확인하면서 그렇게 주식 투자하면 좋겠고요. 제발 재무가 개인들은 재무가 기본적으로 되는 거 믿고서 할 수밖에 없습니다. 뭐 어떤 정보를 더 얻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뉴스가 터진 다음에 찾으면 이미 늦습니다. 그리고 뉴스가 바로 터지면 저는 이 마니커 얘네를 그때 올려드렸던 게 아프리카 돼지열병 네이버 뉴스에서 바로 보고 그날 한국에 들어오기 전에 아프리카 쪽에서 돼지열병이 터졌다고 해서 그때 종목을 뉴스를 보고 한 2주 전에 뉴스를 먼저 보고 선점을 하고 그 다음에 추천을 했던 부분입니다. 그래서 선취를 해서 이렇게 올라갔던 거고, 남들 다 아는 뉴스에서는 개인들이 물리지 거의 안 물리고 좀 버티기는 좀 어려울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뉴스 같은 것도 사전에 체크해서 어떤 뉴스가 있는지 좀 체크하고요. 그리고 올 말인가요? 올 말부터 갤럭시 폰에서 이제 신분증, 개인 신분증 모바일로다가 이렇게 뭐 가지고 다닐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모바일로다가 신분증 하는 그런 것도 이제 만들어지니까 그런 관련 기업도 뭐 당연히 블록체인 뭐 그런 기업이 또 움직이겠죠. 그거하고 그 다음에 재무만 좋고, 그리고 이제 보안 관련주도 아마 또 조금씩 뭐 테마가 형성이 되겠죠. 일단 그렇게 뉴스를 보고서 체크를 하면 주식 투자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요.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시장 하락한다고 너무 뭐 오래 하지 마시고 천천히 주식, 주말에는 좀 주식 공부도 하면서 차트도 보면서 어떤 때 올라가고 어떻게 하락하는지 그런 것도 좀 체크하면서 주식 투자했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 여기 뭐 시그널로 봤을 때는 얘네는 지금 뭐 이때 샀으면 다 이제 다 올라가는 거죠. 코스피 한번 볼까? 코스피도 여기서 이제 샀으면 여기까지 먹는 거고, 뭐 이런 뭐 시그널 방법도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
시간이 좀 너무 길게 영상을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 일단 조금이라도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. 다음에 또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